이상한 생각을 해.
자, 자연스럽게 할게 얘들아, 알았지?
네.
자, 우리 다음 국어 시간에 우리가 인권에 관한, 관련된 토의를 직접 해볼 겁니다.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한번 우리 주변에서 보거나 내가 겪거나 당했던 그런 인권 침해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이 적은 거를 포스트잇에 적어서 앞에다가 붙여볼게요. 자, 나와서 붙여보세요 한번.
안 했어. 잠깐만 다시 써야 될 것 같아.
괜찮아, 붙여봐. 그럼 동생이도 붙여도 돼.
저 잘못 썼어요. 저 잘못 썼어요.
괜찮아, 나오세요.
그냥 비제이 비제이 먹방 비제이.
자, 봅시다. 자, 우리가 다양한 사례가 나왔는데요. 한번 발표해볼 사람 누가 해볼까요? 어, 지희가 발표 한번 해볼까요? 지희 뭐라고 썼어?
내, 내가 다리를 다쳤을 때 돼지한테 뭐지 이거?
음.
이거 다친 다리를 발로 맞, 맞았다. 발로 맞았다.
어, 좀 친구가 나를 이제 아픈 나를 좀 괴롭혔다.
네.
이런 내용을 썼죠. 또 누구 해볼까요?
누구냐 진짜 나빠.
동규 해볼게요 한번.
장애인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함께 지내자.
어, 맞아. 장애인에 대해 장애인이라고 해서 차별하거나 어 이제 뭔가 좀 다른 대우를 하면 안 되겠죠? 자, 여러분이 적었던 이런 사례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 다음 국어 시간에 직접 모둠별로 토의를 해보겠습니다. 알겠죠?
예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.